안녕하세요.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책고래에서 나온 지영경 선생님의 책이라는 그림책입니다. 굉장히 글도 재미있고 그림도 좋습니다. 연인의 집에는 책이 참 많습니다. 와, 이게 다 책이야? 순이는 깜짝 놀랐습니다. 책가도 책들이 있고 온종일 책만 보는 연희한테 말동무가 되어주라고 해서 왔는데 연희가 보이지 않습니다. 여기 있었구나. 순이는 책더미에서 연희를 찾았습니다. 하지만 연희는 책에 얼굴을 묻은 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순이는 연희가 책을 다 볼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. 연희가 다 보고 밀쳐둔 책을 보면서요. 책 속에는 신기하고 재미있는 이야기가 가득했습니다. 순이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책을 보았습니다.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연희는 책만 보았습니다. 순이가 옆에 있건 말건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. 순이는 순이대로 연희 옆에서 책만 읽다가 돌아가곤 했습니다. 하루는 연희가 책 한 권을 순이 앞으로 쓱 밀었습니다. 집에 가져가도 돼. 연희의 목소리가 봄비처럼 순순했습니다. 정말? 연희가 준 책을 안자 순이는 하늘을 나는 듯 했습니다. 연희가 종이를 잔뜩 펼쳐놓았습니다. 썼다 지웠다 고개를 깨웃깨웃 쓰고 또 쓰면서 고개를 끄덕끄덕. 연희는 이야기를 지었습니다. 순이는 신기해서 연희가 지은 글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. 순이는 산길을 오가며 본 예쁜 꽃과 알록달록 나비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. 연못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동무처럼 따라오는 새 이야기도 들려주었습니다.
연희가 책을 읽는 동안 순이는 쉬지 않고 종알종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오늘이 연희네 집에 오는 마지막 날입니다. 농사일이 바쁜 엄마를 대신해서 동생들을 돌봐야 하거든요. 연희야, 잘 있어. 순이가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. 연희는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. 연희는 자고 있거든요. 책을 보다가 엎드려서 잠이 들었습니다. 순이가 가는 거를 못 봤습니다. 연희는 여느 날처럼 책을 펼쳤습니다. 그런데 글자가 자꾸 도망갑니다. 강아지도 고양이도 동무가 되지 못합니다. 연희는 순이가 궁금했습니다. 연희는 물어물어 순이네 집을 찾았습니다. 순이네 집은 마을 끄트머리 산 밑에 있었습니다. 예쁜 꽃과 나비가 길동무가 되어 주었습니다. 순이네 집에는 동네 아이들이 잔뜩 모여 있었습니다. 와글와글 연희가 준 책을 보며 즐겁게 놀고 있었습니다. 순이는 재미있게 책을 읽어주었습니다. 연희도 슬며시 그 옆에 앉았습니다. 가만가만 이야기를 듣다가 연희는 깜짝 놀랐습니다. 순이가 읽어주는 책은 바로 연희가 쓴 이야기였습니다. 연희가 버린 종이를 펴고 실로 묶어서 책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. 얘들아, 이리 와봐. 이 책을 지은 내 동무 연희가 왔어. 순이는 자랑스럽게 연희를 소개했습니다. 쑥스러웠지만 연희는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. 다음 장을 열면 글은 없고 두 손을 꼭 잡고 있는 연희와 순이의 모습이 있고, 동네 아이들과 줄넘기를 하는 연희의 모습이 있고, 예쁜 모란꽃인가요? 꽃을 만들어서 화관을 쓰고 있는 순이와 연희의 모습이 있고, 또 한 꽃에는 엎드려서 개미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연희와 순이가 엎드려서 호기심 찬 눈으로 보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.
연희와 순이는 함께 책을 보며 더 많은 이야기를 지어냈습니다. 그림이 굉장히 재밌습니다. 책가도에 숨어있는 동네 친구들의 모습도 보이고 <laughs> 한 친구는 순이와 연희가 책을 보고 있는 모습을 몰래 이렇게 쳐다봅니다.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연희가 책을 읽는 동안 순이는 쉬지 않고 종알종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인자김이었습니다.